칠월 삼십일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 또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일지라도 그가 내 제자라고 하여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사람은 반드시 상을 받을 것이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가 그의 열두 제자에게 말한 일부의 권고 또는 명령은 그들에게만 적용된다. 따라서 이것을 일부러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것처럼 확대 해석을 하는 것은 적절치 않거나 나아가 위험할 수도 있다. 하지만 또 많은 부분이 현대를 살아가는 예수의 제자들, 즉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된다. 예를 들면 복음을 전파하라, 이웃을 사랑하라, 단순한 삶을 살라, 지혜와 분간을 활용하라, 세상에서 박해받을 것을 미리 예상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라, 그리고 결국에 상이 있음을 기억하라 등등. 기억하여야 될 것 중 하나는 주님의 자녀됨과 제자됨은 구별이 필요한 것이라는 점이다. 믿음으로 의를 얻어 일단 그의 자녀가 되면 그 자녀라는 지위는 변하지 않으나 제자의 지위는 우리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변할 수 있다. 즉 충성된 종이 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한 종이 될 수도 있다는 뜻이다. 다시 말해 현대를 살아가는 예수의 제자들, 즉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하고 사느냐에 따라 우리는 신실하고 충성된 제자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못할 수도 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충성스럽게 따르고 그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에게 배운 대로 살고자 하면 우리는 주님의 신실한 제자가 될 수 있다. 마지막 시간이 다가올수록 주님의 신실한 제자들에 대한 필요가 더욱더 높아진다. 세상이 점점 더 악해지기 때문이다. 물론 점점 더 악해지는 세상에서 예수의 신실한 제자로 살아간다는 것은 절대 쉽지 않은 일이다. 하여 우리에게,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격려가 필요하다. 예수가 그의 제자들, 즉 우리들을 위해 한마디 한다. 우리가 세상 관점에서 볼 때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에 불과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의 제자라는 바로 그 점만으로 세상 그 누구라도 우리에게 작은 친절이라도 베풀어준다면 그렇게 친절을 베푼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신 예수가 한 말씀이니 이는 반드시 지켜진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 이 말씀을 전가의 보도, 요즘 말로 하면 치트키처럼 써먹을 수 있게 되었다. 예수의 제자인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면 반드시 시련과 고난을 겪게 된다. 그 고통으로 실의에 빠진 우리에게 누구든 친절과 호의를 베푼다면 그 사람에게 우리는 적어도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것은 약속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우리에게 친절과 호의를 베푼 사람에게 우리가 물질적으로 아무것도 줄 게 없더라도 적어도 우리는 그들이 베푼 친절과 호의 이상으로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 있는 축복을 구하여 줄 수 있다. 우리에게 친절과 호의를 베푼 사람에게 우리가 항상 그 이상으로 줄 것이 있다는 사실이 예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기 때문에 반드시 시련과 고난을 겪게 되는 우리에게 큰 격려가 된다. 물론 가장 큰 격려는 우리 자신에게는 더 큰 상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이겠지만.